협심증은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혈전이나 콜레스테롤 등으로 좁아지면서 혈액순환이 어려운 현상을 말하고요. 심근경색은 관상동맥이 혈전 등으로 갑자기 막혀서 혈액순환이 안 돼 심장 근육이 괴사되는 현상을 말합니다. 먼저 협심증의 경우 심장 부근에 뻐근한 느낌의 통증으로 시작돼 통증과 압박이 동반되면서 호흡곤란이 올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 증상이 가라앉기도 합니다. 하지만 심근경색의 경우 일반적인 가슴 통증과 달리 짓누르거나 찢어질 정도로 숨쉬기 어려운 통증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속되거나 심장 주변 팔이나 어깨 쪽으로의 방사통, 심하면 의식을 잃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심근경색으로 인한 심장괴사는 돌연사할 위험이 큰데, 문제는 이 시기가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어 병원에 오시더라도 치료 전에 사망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렇기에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이 느껴지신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 신속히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 심전도 초음파 검사로 부정맥, 심부전, 판막 질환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심장혈관이 어디서 막혔는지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는 관상동맥 조영술을 통해서 진단하게 됩니다. 관상동맥 조영술은 손목이나 다리에 맥박이 지나가는 동맥혈관부터 심장 내 관상동맥까지 도관을 넣은 후 조영제를 사용해 촬영하는 검사 방법입니다. 막힌 혈관이 발견된다면 관상동맥 중재술을 통해 혈관 개통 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. 특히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한 경우 스텐트가 있는 자리에 혈전이 다시 생길 수 있어 약물 치료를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.